드디어 해링턴스퀘어 신흥역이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신흥역 직통 초역세권에 1주택자도 당첨 기회가 있는 청약 정보까지 잠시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 단지는 성남시 중원구 중앙동에 위치하며 지하 4층에서 지상 35층까지 총 1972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는 1 319세대, 오피스텔도 247중 136실이 일반 분양 예정이라 선택의 폭이 큽니다. 가장 큰 장점, 바로 신흥역 직통 초역세권이라는 거죠. 잠실역까지 20분, 강남역까지 30분대로 서울 출퇴근이 정말 편리합니다. 삼성물산 리조트 부문의 설계 및 시공으로 조경 특화하여 물테마 놀이터, 성큰광장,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 어린이집, 키즈존 등 가족 단위 거주자에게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청약 자격은 성남시 또는 수도권 거주자, 만 19세 이상이면서 청약통장 가입 12개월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이번 청약의 장점은 1주택자도 추첨제를 통해 당첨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1순위 청약 9월 24일, 2순위 청약 9월 25일, 당첨자 발표 10월 2일, 59타입은 최고 9억 5천만원, 84타입은 최고 12억 원입니다. 인근 신흥역 하늘채 랜더스원의 시세를 살펴보면 59타입 최저가가 10억 원, 84타입은 12억 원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비록 큰 차이는 아니지만 초역세권과 신축 아파트라는 점에서 장기적으로 가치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단지는 특히 실거주자에게 매력적입니다. 교통도 편리하고 상권도 발전 중이라 생활의 질이 확실히 높아질 거예요. 청약 일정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꼭 잡으세요.